사무엘상 2장 1절부터 10절 말씀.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여호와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니이다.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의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보시느니라. 용사의 활은 꺾이고 넘어진 자는 힘으로 띠를 띠도다. 풍족하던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주리던 자들은 다시 주리지 아니하도다. 전에 임신하지 못하던 자는 일곱을 낳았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쇠약하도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도다. 그가 그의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실 것이요 악인들을 흑암 중에서 잠잠하게 하시리니 힘으로는 이길 사람이 없음이로다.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하니라.
좋은 날입니다. 성령님께서 오늘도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큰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사무엘상 2장 말씀으로 한나의 노래, 사무엘서를 읽는 해석의 열쇠라는 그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로 원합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사무엘상 1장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킹메이커라고 할 수 있는 사무엘의 탄생 배경을 살펴봤습니다.
아이를 낳지 못하는 불임 여인 한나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 제게 아들을 주신다면 제가 이 아들을 하나님께 바쳐 평생 주님을 섬기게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셨고 한나에게 아들을 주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태어나게 된 아들이 바로 사무엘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무엘은 이스라엘의 역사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신정왕국이었던 이스라엘을 신정이지만 왕이 있는 신정적 왕국이라고 하는 그 과도기적인 시기 가운데에 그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그것을 잇는 역할을 하는 사람으로서 하나님께서 이 사무엘을 사용하셨던 것이죠. 사무엘은 가장 마지막 사사이기도 하였지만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가장 영광스러운 시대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다윗 왕의 시대를 열어감에 있어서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한 그런 사사였습니다. 또한 그는 선지자였기도 하고 또한 그는 제사장이기도 하였습니다. 자, 그런 특별한 인물의 사무엘의 배경, 탄생 배경에 대한 부분들을 다루는 것이 1장이었습니다. 자, 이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2장 말씀을 살펴볼 텐데요. 2장의 이야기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전반부 1절부터 10절까지의 이야기는 그렇게 해서 아이를 갖게 된 한나가 하나님 앞에 기뻐하며 찬양하며 노래한 이야기들을 다루고 있고, 후반부 11절부터 해서 마지막 절까지는 하나님이 이제 세우시는 자가 누구인지 또한 내리시는 자가 누구인지에 대한 부분들을 이야기를 하시면서 사무엘과 사무엘의 가정 그리고 엘리와 엘리의 가정을 대조하여 보여주시는 이야기들을 풀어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2장 말씀이 좀 길기 때문에 오늘은 전 여러분들과 함께 이 2장 말씀은 두 개로 나눠서 살펴보기로 원합니다. 오늘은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만 한번 살펴보기로 원합니다. 자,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은 한나의 노래 혹은 한나의 찬양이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이 한나의 찬양에 대해서 많은 신학자들이 동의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바로 이 한나의 노래가 사무엘서 전체를 이해함에 있어서 열쇠와 같은 그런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이 한나의 노래, 한나의 고백이 사무엘서 전체의 압축이며 그것을 축약해 놓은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다른 말로 쉽게 이야기하면 만약 여러분들이 이 한나의 노래를 이해한다면 이것을 통해서 사무엘서 전체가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 있어서 만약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 이 한나의 노래를 잘 이해하신다면 사무엘서 전체가 이런 내용들을 다루고 있구나라는 것을 이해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요, 또한 특별한 것이 있습니다. 이 한나의 노래는 처음에는 이 한나가 아이를 낳은 것 때문에 기뻐하는 것으로 시작되어지는 것 같은데, 그런데 실제로 이 흐름이 진행되어지는 것을 보았을 때 결국에 이 한나의 노래가 결국에는 그냥 한나의 차원을 넘어서서 국가적인 차원으로 또 미래적인 차원으로 앞으로 있을 일들에 대해서 예언하고 고백하는 것처럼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한나는 자기가 사무엘을 낳은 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찬양하는데 앞으로 오게 될 다윗 왕 시대를 바라보면서 그 하나님께서 다윗 왕을 기름 부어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며 찬양하는 이야기로 이야기를 마무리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 있어서 이 한나의 노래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자, 그러면 이 한나의 노래를 그냥 결론적으로 핵심적으로 뭘 말하느냐라고 이야기했을 때 한나의 노래가 이야기하고 있는 주제는 아주 단순한 한 가지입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높이시기도 하고 낮추시기도 하시는 그분은 역사의 주권자가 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한나의 노래가 한나가 찬양하고 고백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 하나님에게는 그런 권세가 있으시다. 그래서 하나님은 높이시기도 하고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는 자는 낮추시기도 하시는 그런 권세자이시니 그분 앞에 참으로 겸손해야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노래하고 있는 게 바로 이 한나의 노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사무엘서 전체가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는 메시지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럼 한번 한 절 한 절씩 살펴보도록 합시다. 1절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자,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한나가 하나님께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그의 마음 가운데 있는 기쁨을 토로하고 있는 그런 내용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이야기하기를 이전에는 내가 뿔을 숙이고 다녔던 여인이었지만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의 뿔을 들게 하셨다. 내가 이전에는 대적자들 앞에 입도 뻥끗하지 못하던 여인이었지만 이제는 내 그 대적자들을 오히려 조롱하고 놀릴 수 있는 그런 위치에 하나님께서 나를 세우셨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지금 그가 찬양하면서 기뻐하면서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한나가 지금 이렇게 고백을 하면서 한나가 무엇 때문에 라고 이야기하는 그 자기가 이렇게 기쁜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한나는 내가 사무엘을 낳아서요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뭐라 그럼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여호와로 말미암아, 여호와로 말미암아, 또 여호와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한나가 지금 노래하고 있는 건 무엇입니까? 내가 여호와가 누구신지를 알았기 때문에, 그가 어떤 분이신지를 깨달았기 때문에, 내가 믿고 고백했던 그분을 내가 체험하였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기뻐한다, 찬양한다. 이렇게 여호와를 찬양하고 있고요. 또 뿐만 아니라 그 여호와께서 내게 행하신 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경험하게 됐다. 그래서 너무 기쁘다, 감사하다. 이렇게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 가지는 무엇이요? 여호와로 말미암아. 또 다른 한 가지는 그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 구체적으로는 여호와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내가 너무 기쁘다, 너무 감사하다. 그러면서 찬양하면서 노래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요. 지금 말씀드렸던 이 두 가지 여호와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이 고백이 결국 이 한나의 노래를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다시 말로 말씀을 드리면 한나가 지금 고백하고 있는 건 두 가지입니다. 내가 경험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나눠서 지금 고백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한번 살펴봅시다. 2절과 3절은 한나가 그 여호와가 어떤 분이신지를 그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와 같이 거룩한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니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한나가 뭘 말합니까? 없다, 없다, 없다. 이거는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없다. 이건 무언가를 강조하는데 뭐가 없습니까? 여호와처럼 거룩한 분이 없다. 여호와 같은 반석도 없다. 여호와 외에 다른 하나님 이런 이는 없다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한나는 여호와와 비견할 분이 없으시다. 여호와는 유일무이한 분이시다. 그분은 참으로 독특한 분이시고 특별한 분이시다. 비견할 자가 없다. 그렇게 하면서 여호와가 정말로 특별한 분이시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이 세상에 찾을 수 없는, 이 세상에 만날 수 없는, 이 세상에서 같은 비견할 대상이 없는 그런 하나님이시다. 그런 분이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자, 그런데 그러면 왜? 라는 그런 질문들을 하게 되겠죠? 아니, 어떤 부분들에 있어서 그가 특별합니까? 어떤 부분들에서 그가 독특한 분이십니까? 어떻게 그가 유일무이한 분입니까? 거기에 대해서 그는 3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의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 보시느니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뭘 이야기합니까? 여호와 하나님은 지식의 하나님이시다. 지식의 하나님이란 건 뭘 이야기합니까? 그분은 다 아신다는 겁니다. 사람들과 함께 사람들의 마음과 생각을 24시간 살피며 그 마음과 행동과 그 동기까지를 읽어내시며 그 사람들의 상황과 환경과 상태가 어떤 것인지를 다 아는 분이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분 있습니까? 그런 사람 없습니다. 그런 존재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의 마음과 생각과 동기를 모든 것들을 읽어내며 그가 지금 무엇 때문에 저 일을 하는 것인지, 어떤 꿍꿍이가 있는 것인지, 어떤 동기에서 저런 일들을 하고 있는 것인지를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읽어내시는 그 지식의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그런 분이 계신다는 겁니다. 그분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그 하나님께서 행동을 달아보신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행동을 달아보신다는 겁니다. 저울로 평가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평가해 보셨을 때, 저울에 달아보았을 때 이것이 진정 하나님의 기준에 합한 것인지 그렇지 아니한 것인지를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의 말과 행동들을 달아보시며 측정하시며 평가해 보시는 분이시다. 그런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 때문에 염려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무엇 때문에 근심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라고 하시는데 우리가 무엇에 근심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의 마음과 생각들을 읽어내시며 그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있는 것들을 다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지금 저울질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참으로 옳은 것인지 그른 것인지, 이것이 주님의 마음에 합한 것인지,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는 것인지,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의 상황과 환경들을 다 재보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 하나님 살아계신 분께서 지금 그 일들을 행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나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지어다. 오만한 말을 너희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 교만한 행동들을 하고 악한 짓을 하고 오만한 일들을 행한다면 지식의 하나님께서 행동을 달아보시고 이것이 참으로 옳지 않다라고 하셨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가차없이 내리신다라는 것, 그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라는 것을 한나는 믿었다라는 겁니다. 그 하나님에 집중했다는 겁니다. 그 하나님에게서 초점을 흐트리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자신의 신앙을 두었다는 겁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그 하나님을 체험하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이 왜 흔들립니까? 왜 우리가 요동칩니까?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믿음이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다라는 그 믿음이 흔들리고 있을 때 우리는 흔들립니다. 하나님은요, 지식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행동을 저울질 하시는 분이십니다. 사람들이 만약 우리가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공평과 정의를 따라 행한다면 하나님께서 그를 기꺼이 높이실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의 마음이 한계를 넘어 교만하게 되고 또 오만하게 나아가게 되었을 때 하나님은 그 행동을 달아보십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의 동기를 아십니다. 우리가 밖으로 밖으로 이야기하는 말이 아니라 그의 중심이 어떤 마음으로 하는지를 선한 자와 악한 자의 모든 마음들을 다 읽어내신다는 겁니다. 그분이 살아계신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흔들리지 않겠죠. 염려할 것이 없습니다. 단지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모든 상황을 아십니다. 하나님께서 통치하신 줄 믿습니다. 그 마음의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요, 그런 하나님께서 계신데 그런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그럼 어떤 일을 하셨을까라는 부분들로 여호와께서 행하신 구원을 지금 설명해서 풀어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4절부터 이어지는 내용들입니다. 자, 어떤 구원을 베푸셨습니까? 그가 사람들의 지식에 하나님께서 행동을 달아보시고 난 후에 하시는 일이 구체적으로 무엇입니까? 그것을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4절 말씀에 그는 전쟁에서 강한 용사들의 활을 꺾는 분이시다. 그리고 쓰러진 자에게는 일어날 힘을 주시는 분이시다. 강한 용사들, 전쟁에서 강한 용사도 어떤 사람들입니까? 무기를 믿고 힘을 믿고 자기의 권력을 믿고 어떻게든 싸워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고 하나님을 의지 않고 나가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의 마음의 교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활을 꺾어내신다는 겁니다. 그리고는 쓰러진 자에게 아무것도 희망이 없고 싸울 능력도 없고 어떤 소망이 없는 자들, 이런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힘을 주셔서 그를 일어나게 하시는 분, 하나님이 그런 일을 하신다는 겁니다. 사람들의 마음과 행동을 달아보시고 지식에 하나님께서 간섭하시고 개입하신다는 겁니다.
또한 두 번째 5절에서는 풍족하던 자들은 양식을 구걸하게 하시고 주리던 자들은 다시 굶지 않게 하신다. 자신의 양식을 의지하고 자신의 재물을 의지하고 있었던 자들은 겸손케 하시고 하나님께서 정말 먹을 것 없는 자들, 정말 도움이 필요한 자들, 이런 자들 하나님께서 다시 굶지 않게 일으켜 주신다. 또한 불임한 자에게는 7 자녀를 주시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기력이 쇠하게 하신다. 이거 한나의 고백이죠. 그리고 그 다음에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음부에 던지기도 하시고 건지기도 하신다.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시기도 하신다. 가난한 자들을 진토에서 일으키시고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신다. 그리하여 그들을 귀족들과 함께 앉혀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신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것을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은 높이시기도 하고 낮추시기도 한다. 부하기도 하고 비나기도 하신다. 하나님께서는 영광스럽게도 하시고 비천하게도 하신다. 그럴 능력이 있으신 분이시다. 그걸 다 알고 계신다. 그럴 힘이 있는 분이시다. 그런 권세를 가진 분이시다. 그분은 주권자이시다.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겸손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하나님을 믿고 계십니까? 하나님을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계십니까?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지, 혹은 하나님 없다 생각하고 그냥 내 꾀와 내 지혜와 나의 능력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다 생각하고 그것으로 나의 어떤 그런 부를 가지고 권력을 가지고 횡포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살아계십니다. 행동을 달아보십니다. 지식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개입하신다는 겁니다. 그 이야기를 한나가 지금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하나님께서 진정 그것이 가능한가? 그럴 능력이 있으신 분이신가? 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그렇다. 그분은 그럴 능력이 있다라고 하면서 8절 하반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 위에 세우셨도다 이야기합니다. 땅의 기둥이 여호와 것이라는 겁니다. 땅의 기둥이 뭘 이야기합니까? 하나님께서 세상을 지으셨을 때 이 세상이 흔들리지 않도록 마치 그 기둥을 세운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 땅에 기둥을 세우셨는데 그것의 소유주가, 그것을 놓으신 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그분께서 그것을 두셔서 그 위에 세상을 지으셨다는 겁니다. 그러니 그분이 세워놓으신 그 기초와 그 기둥을 따라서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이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이죠. 성경 전체를 살펴볼 때 우리는 그 기둥이 무엇인지를 알고 있습니다. 그 기둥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입니다. 하나님의 미슈파트와 체다카입니다. 하나님의 공평과 정의를 가지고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기둥을 두셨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보좌의 기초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기준을 가지고 치우치지 않도록 하나님의 보좌에서 모든 것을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의 기준에 따라서 세상을 판단하시고 이끌어가시고 세상이 혼란 가운데 빠져들지 않도록 역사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질서를 무시하고 하나님의 공평과 정의를 무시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참으시지 않는다. 하나님 반드시 개입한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 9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9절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가 그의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실 것이요 악인들을 흑암 중에서 잠잠하게 하시리니 힘으로는 이길 사람이 없음이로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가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실 것이요. 이 거룩한 자는 누구입니까? 경건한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구별됨으로 하나님 앞에 정말 거룩함 가운데 살아가려고 하는 하나님께 속한 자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주의 뜻을 이루어드리겠습니다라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자들, 그런 자들 하나님께서 결코 패배하지 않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나 반대로 악인들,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 없다 하는 자들은 어둠 속으로 던져 잠잠케 하실 것이다. 그리고는 그를 힘으로 이길 사람 아무도 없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그러나 만약 그런 가운데에서 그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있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10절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 끝까지 심판을 내리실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 우리가 우리의 마음이 교만하여서 하나님 없다 생각하고 정말로 하나님 없는 것처럼 생각하고 하늘 두려운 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만약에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를 하늘의 우레로 치신다는 겁니다. 산산이 깨뜨리신다는 겁니다. 땅 끝까지 가서 그것을 심판하실 것이다. 그분이 살아계신다라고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요, 한나의 노래는 우리가 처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나의 수준과 차원을 이미 지금 넘쳐서 이야기하고 고백하는 것 같은데 지금 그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나의 노래가 지금 다른 차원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왕에게 힘을 주시기를, 그리고 기름 부음 받은 자의 뿔을 더욱 높이시기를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한나는 처음에 뿔을 노래하였습니다. 이 뿔은 사무엘에 대한 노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뿔을 높이실 겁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기뻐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무엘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데 지금 한나는 노래를 마치면서 다른 뿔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건 사무엘을 넘어선 기름 부음 받은 자에 대한 뿔입니다. 바로 기름 부음 받은 자 메시아의 뿔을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앞으로 올 다윗 왕의 그것을 다윗 왕의 통치와 치세를 지금 노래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진정 메시아로서 이 땅을 다스리시는 왕 중의 왕으로서 그의 통치와 그의 다스림을 지금 노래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바로 한나의 노래였습니다. 한나의 노래 핵심적 주제가 무엇이라고요? 그 하나님께서 통치하신다, 다스리신다. 높은 자는 낮추시고 낮은 자는 높이시는 역전의 하나님이시다. 그런데 그냥 세상을 뒤집으시는 그런 혁명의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평과 정의를 따라서 하나님께서 24시간 살펴보시며 지식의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행동을 달아보시는 그분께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는 하나님이 세우실 것이고 그렇지 아니한 자는 내리실 것이다 라는 것을 한나는 고백하고 노래하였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서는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국 그의 노래처럼 하나님께서는 엘리의 가문을 내리시고 사무엘의 가문을 올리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내리시고 다윗을 올리십니다. 그런 이야기들을 계속 앞으로 쭉 펼쳐나간다. 그것이 바로 사무엘서의 전체적인 핵심적인 이야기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의 삶을, 우리의 마음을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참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거룩한 마음으로, 구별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마음으로, 하나님이 바라보시기에 참으로 내가 정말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겠다라는 그런 마음 중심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혹은 하나님 없다 하고 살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 없는 것처럼 그렇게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심령을 겸손케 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과 생각들을 아십니다. 우리의 행동을 달아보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높일 자를 높이시고 낮출 자를 낮추시는 그런 주권자가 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한나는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으로 오늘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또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